안녕하세요 여러분. 생산전략 이 주차 삼 교시 어, 강의 순서는 서론, 그 다음에 생산성의 개념, 그리고 제조업과 서비스의 산업에서 생산성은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비스 산업의 생산성, 그리고 생산성의 의미, 생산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은 생산전략의 마지막 시간이기 때문에 학습 리뷰를 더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생산성의 개념에 앞서 생산성을 측정하는 측정 지표가 필요한데요. 측정 지표란 기업 그래서 생산성의 개념에는 일반적으로 종합 생산성, 단일 요소 생산성, 다요소 생산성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데요. 종합 생산성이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전체 투입물, 예를 들자면 어, 노동력, 그 다음에 투자 비용, 그 다음에 에너지, 이러한 전체 투입물을 가지고 전체 총 산출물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단일 요소다 그러는 것은 당연히 하나의 요소, 투입 요소를 이야기를 합니다. 노동, 설비, 에너지 중 어느 하나를 투입을, 단일 요소를 투입했을 때 대상 산출물을 얘기하는 것이고, 다요소 생산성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복수 투입물입니다. 그렇죠? 하나의 단요소가 아니라 노동과 설비 또는 설비와 에너지, 이런 식으로 어떤 조합을 이룬 복수 투입물에 대해서 나타나는 아, 생산되는 대상 산출물이다. 이렇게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 일예로 예제를 한번 보면은 여기에서 아주 간단한 건데요. 에이비씨 전자가 있는데 일 분기 생산품의 총 가치가 백억 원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를 위해 투입한 인건비가 약 삼십억 원, 원자재비 삼십억 원, 설비 외 기타 비용 이십억 원이다. 그럴 때 이 에이비씨 전자의 종합생산성은 얼마냐? 그러면 앞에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투입 요소를 다 합한 거에, 그죠? 산출, 총 산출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투입 요소인 인건비 삼십억 원, 원자재 삼십, 설비 외 기타 비용 이십 나누기, 그렇죠? 총 팔십 분의 아, 백 나누기 팔십 해가지고 일 점 이오, 종합생산성은 일 점 이오가 나오게 됩니다. 다른 하나의 예제를 보면은 엑스와 그러면은 이 제조 산업의 어떤 이 생산성과 이 서비스 산업의 생산성은 좀 차이가 있을 텐데요. 제조업과 달리 어, 비가시성이죠. 서비스업은 재고가 무재고의 특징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어, 예를 보면 은행 이 <clears throat> 지금까지 기업의 경쟁력 지표의 하나로 생산성을 어떻게 측정하는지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생산성 계산 결과를 바르게 해석하고 분석하지 못한다면 잘못된 의사결정을 하게 될 수 있죠. 그래서 이 생산성의 의미를 파악함에 있어서 이 생산성의 어떤 상대적인 지표라는 것을, 이 생산성이 상대적인 지표다. 그런 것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즉, 어, 과거 시점과 비교도 가능할 수 있고 동일 산업을 수행하는 경쟁 기업과의 어떤 생, 그 생산성 이런 것을 비교할 수 있는 상대적인 것이다라는 것이죠. 생산성의 개념에서 효과성과 우리가 효율성 많이 이야기합니다. 효과성, effectiveness, 효율성, efficiency죠. 이 둘의 차이를 명확하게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되는데요. 효과성이라는 것은 투입의 개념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목표 달성을 어느 정도 했느냐, 올바른 일을 하고 있느냐를 의미하는 겁니다. Doing the right things 이런 의미가 되고요. 이에 반해서 효율성이라는 것은 투입 대비 산출의 의미가 포함된 겁니다. 이 효율성에는 투입 비용이라든지 투입 시간이라든지, 그죠? 어떤 것을 얼마나 투입했을 때 거기에 따른 산출의 의미가 포함되는 겁니다. 그래서 doing the things right, 어떤 일을 바르게 하고 있는가 이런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예를 들자면 제품 일평균이 현재 수요가 백인데 새로운 장비라든지 설비를 가지고 설치해서 활용을 했을 때 생산성이 이백 개가 어, 생산이 됐다. 그러면 이건 효율성이 높은 것이 되겠죠. 그러나 수요가 백인데 이백 개를 생산한다는 것은 재고를 만들어내고 이것은 어떤 비용적인 효과 면에서 굉장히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효과성이 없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생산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 됩니다. 또한 어, 근무하는 직원의 능력과 적성, 동기를 고려한 배치와 관리 등 이런 것들은 직원의 성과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또한 동기부여를 위한 다양한 보상체계라든지 교육훈련 이런 것들은 개인의 성과뿐만 아니라 조직의 성과도 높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리고 과학적이고 시스템적인 관리 및 효과적인 리더십, 이런 부분들은 여러 가지 다양한 실증 연구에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러한 요인들이 조직의 효과성과 생산성을 증대시키는 중요한 요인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 생산성 향상을 위해 우리가 에스씨엠이라든지 이알피 시스템 등 혁신 기법을 도입하는데요. 이런 혁신 기법 같은 경우는 사실 재무적 부담이, 재정적 부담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기업 재무와도 깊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부분에서 자원이 낭, 낭비되고 또 어떠한 부분에서 잘 활용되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파악하는 것 또한 생산성 향상에 있어서 어, 시작이라 볼 수 있죠. 이와 같이 재무계획은 생산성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요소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정부의 정책과 규제입니다. 예, 정부의 규제를 어, 규제로 인해서 이 기업을 하는 사람들은 많은 애로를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도 많은 규제를 해제한다 하지만 아직까지 이 규제에 묶여가지고 제대로 이 생산성, 기업의 활동을 어, 제약하는 하나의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 같은 경우는 뭐 세금이라든지, 그죠? 환경, 노동 관련 법률 집행과 연관성으로 기업의 생산성에 아, 많은 직간접적으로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이젠 이런 정부의 어떤 세금을 많이 부과한다든지 이런 그 나라를 피해서 글로벌 기업들은 세금 혜택을 위해서 해외로 아웃소싱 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상까지 생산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장에서 배운 내용에 대해서, 이 주차에 배운 내용에 대해서 학습 리뷰를 하면은 기업의 전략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죠. 기업 전략, 사업 전략, 기능별 전략. 그리고 전략 수립은 기업의 미션과 비전을 바탕으로 핵심 역량을 고려해서 수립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능 전략의 하나인 생산 전략 수립 시에서 어, 고려 네 가지 우선순위를 고려를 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품질, 비용, 시간, 유연성. 그래서 이 네 가지 요소가 핵심 요소인데 이 기업 전략과 기시, 기업의 핵심 역량을 고려를 해서 어디에 중점을 둘 것인가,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기업에서는 좀 깊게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산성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생산성이라는 것은 투입대 산출물에 대한 그 결과인데 여기에 효율성과 효과성이 어느 정도 달성하느냐, 이러한 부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생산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 몇 가지 이야기했죠. 당연히 기업의 내부 고객인 직원들, 정부, 그 다음에 재무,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잘 숙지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어, 수업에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